노안, 없으면 동안. 차이는 팔자 주름. 자, 이렇게 이렇게 그려보면, 이번엔 없애보면 있고 없고 이 차이. 이제 바르십시오. 나드리 엘루자이 팔자 크림. 나이가 들수록 피부는 얇아지고 피부 속 조직의 결합은 약해져 갈수록 진해지는 팔자 주름. 주름 개선을 위해 30여 년 전통 대한민국 대표 화장품 전문기업 나드리에서 직접 개발한 특허 물질이 함유. 피부 깊숙이 스며들어 깊고 굵은 팔자주름 개선에 도움.
이젠 비싼 외국 화장품에 너무 현혹되지 마시고요. 엘로자이 팔자 크림으로 주름 개선 한번 해보세요.
나이 들어 보이는 팔자주름, 고집세 보이는 팔자주름, 인상 나빠 보이는 팔자주름, 그 어떤 팔자주름에도 바르십시오. 감초, 승마, 흑임자, 황금 등 10가지 식물 혼합 추출물과 천연 원료를 포함하는 화장품 조성물 특허 성분으로 한 번, 주름 개선 기능성 마스크팩으로 또 한 번, 이중으로 관리 중이니까 주름이 서서히 생기기 시작하는 30대, 점점 더 주름이 깊어지는 40대에서 더욱더 주름에 고민하는 50대, 관리가 필요한 굵어지는 60대까지 나이, 연령, 성별 관계없이 오케이!
남편이 선물해줬어요. 이만하면 팔 접힌 거 아닌가요? 좋다 좋다 말만 들었는데 정말 써보니까 아주 좋아요.
두껍고 굵은 팔자 주름은 물론 눈가의 잔주름이나 숨길 수 없는 목과 이마의 주름 개선에도 역시 김영자의 엘로자이 팔자 크림.
믿고 한번 시작해보세요.
시중가 89,000원에 판매되는 팔자 크림, 대용량 본품에 본품을 하나 더, 무려 두 개를 다 드리는 행운의 찬스. 끝이 아닙니다. 팔자주름 집중관리를 위한 팔자 마스크팩을 무려 10종, 여기에 무료 체험분 팔자 크림도 하나에 하나 더, 총 14종을 드리는 가격이 59,800원, 59,800원, 한 달 19,933원. 이마저도 부담스럽다면 팔자 크림 본품 1개, 마스크팩 10종, 무료 체험분 2개, 총 13종이 파격적인 가격 39,800원. 잠깐! 일주일간 무료 체험분을 마음껏 써보시고 불만족 시 100% 환불해도 좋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우리 여자들의 공공의 적! 팔자주름!
주름!
아우.
아유, 정말이지 지독해요, 지독해.
네, 맞습니다.
그냥 폭삭 늙어 보이죠. 인상도 나빠 보이는 데다가 이거 한번 생겼다면 지겹게도 안 없어져요.
아우, 그래서 어떻게든 팔자주름 막아보려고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데 이 비용이며 뭐며 그게 만만치가 않아요.
어머나 어머나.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가 교통사고 나갖고 병원 신세를 좀 졌잖아요. 때마침 만난 게 팔자 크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얼굴이 그냥 봄꽃처럼 활짝 피셨다는 겁니다.
네. 아, 그럼요, 그럼요. 게다가 봄이 왔잖아요. 봄이 왔네, 봄이.
<laughs>
확실히 성분이 특별한 게 들어있다더니 다 그 덕인가 봐요.
쫀득쫀득하고요. 세상에 이렇게 찰진 느낌. 이걸 제 손등에 그냥 한번 살짝 발라서 미끄러지는데 피부 속까지 그냥 촉촉하게 차오르면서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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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네, 네.
보이세요? 광나죠? 이렇게 그냥 피부가 탱탱해지는 느낌. 요 느낌이 바로 엘루자입니다.
아, 중년 피부 관리 다른 거 없습니다. 나이 어려 보이는 거, 예뻐 보이는 거, 이거 다 팔자주름에 달려있다니까요. 엘로자의 팔자 크림을 쓰면 뭐라고요?
팔자가 좋아진다!
달라진다!
자, 지금 전화주세요.
전화주세요.
80년대 아이들 뺨치는 미모 탤런트 김영자. 천하의 그녀도 어쩔 수 없던 팔자 주름. 평생 28 청춘이고 싶은 그녀의 선택은 김영자의 엘로자이 팔자 크림.
성분이 다르니까 효과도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첫째, 특허받은 원료. 감초, 승마, 흑임자, 황금 등 나들이 30여 년 기술로 만든 특허 물질이 팔자주름 깊숙이 파고들어 피부를 건강하게.
팔자주름이 뭐 달라지겠어 했는데 관리하니까 달라지더라고요.
둘째, 이중으로 집중 관리. 주름 개선에 효과가 있는 마스크팩으로 또 한 번 주름이 있는 곳에 깊숙이 스며드니까 이중으로 집중 관리.
나이 들수록 더 관리를 해줘야 되거든요. 저 괜찮죠?
셋째, 주름에 엘로자이 팔자 크림. 두껍고 굵은 팔자 주름은 물론 눈가의 잔주름이나 숨길 수 없는 목과 이마의 주름 개선에도 역시 김영자의 엘로자이 팔자 크림.
엘로자의 팔자 크림이면 확실합니다.
잠깐, 효과에 대해 못 믿으시겠다고요? 그렇다면 일주일간 무료 체험분을 마음껏 써보시고 효과가 없다고 생각이 드시면 바로 전화 주십시오. 100% 환불해 드리겠습니다.
여자들의 로망이죠. 팔자 크림. 용량, 자, 보시는 대로 이렇게 키웠습니다. 이렇게 넉넉한 팔자 크림 본품을 하나 드리는데요. 놀라지 마세요. 똑같은 본품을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어머나, 굉장하다, 굉장해.
<laughs> 네.
그런데 또 있어요. 팔자주름을 집중 관리하시라고요. 팔자 마스크팩을 무려 10종, 10종을 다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써보고 결정하시라고 무료 체험분도 1+1 두 개를 모두 챙겨드립니다.
어머!
이 많은 구성을 이렇게 푸짐하게 다 드리는데도 가격이요. 놀라지 마세요. 59,800원! 홈쇼핑 런칭 기념으로 이곳에서만 이렇게 저렴한 가격으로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더욱 놓치시면 안 되겠죠? 전화 서두르세요.
전화 서두르세요.
주름 개선을 위해 30여 년 전통 대한민국 대표 화장품 전문기업 나드리에서 직접 개발한 특허 물질이 함유, 피부 깊숙이 스며들어 깊고 굵은 팔자주름 개선에 도움.
저희 김영자가 강력 추천하는 김영자의 엘루자이 팔자 크림이면 확실합니다.
있으면 노안, 없으면 동안. 차이는 팔자주름. 자, 이렇게 이렇게 그려보면, 이번엔 없애보면 있고 없고 이 차이. 이제 바르십시오. 나드리 엘루자이 팔자 크림. 주름이 서서히 생기기 시작하는 30대, 점점 더 주름이 깊어지는 40대에서 더욱더 주름에 고민하는 50대, 관리가 필요한 굵어지는 60대까지 나이, 연령, 성별 관계없이 오케이. 두껍고 굵은 팔자 주름은 물론 눈가의 잔주름이나 숨길 수 없는 목과 이마의 주름 개선에도 역시 김영자의 엘로자이 팔자 크림.
믿고 한번 시작해보세요.
시중가 89,000원에 판매되는 팔자 크림. 대용량 본품에 본품을 하나 더, 무려 두 개를 다 드리는 행운의 찬스. 끝이 아닙니다. 팔자주름 집중관리를 위한 팔자 마스크팩을 무려 10종, 여기에 무료 체험분 팔자 크림도 하나에 하나 더, 총 14종을 드리는 가격이 59,800원, 59,800원, 한 달 19,933원. 이마저도 부담스럽다면 팔자 크림 본품 1개, 마스크팩 10종, 무료 체험분 2개, 총 13종이 파격적인 가격 39,800원. 잠깐 일주일간 무료 체험분을 마음껏 써보시고 불만족 시 100% 환불해도 좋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